뭐 다 오신 것 같은데, 예. 의석을 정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육 회 영천시의회 제일 차 정례 폐회 중 제일 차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. 예, 의정 활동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어, 회의에 참석해 주신 의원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영천시의회 회의규칙 제십육 조 이 항에 따라 의장이 본위원회 제이백사십칠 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을 협의옴에 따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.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칠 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. 예, 의사 담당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의사팀장 이지영입니다. 지금부터 제이백사십칠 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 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 및 영천시의회 연간회의 총일수와 회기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사 조 제삼 항에 따라 권기환 위원장님 등 네 분의 의원님으로부터 팔월 이십일일 임시회 소집 요구가 있어 전체 의사일정 계획을 구월 이일 화요일부터 구월 십일일 목요일까지 십 일간의 일정으로 수립하여 의회 운영위원회에 협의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임시의 주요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조례안 및 기타 안건입니다. 현재까지 접수된 의안은 행정문화복지위원회 소관 여섯 건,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여섯 건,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소관 네 건으로 총 열여섯 건입니다. 세부 의사 일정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월 이일 오전 열한 시 개회식에 이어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제이백사십칠 회 임시회 회기를 결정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제출에 따른 제안 설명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 등을 의결하고 구월 삼일부터 십일까지 공휴일을 포함 팔 일간 휴회하여 추경 예산안, 조례안, 기타 안건 심사를 위한 상임위원회 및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을 계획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월 십일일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추가 경정 예산안 및 임시회에 상정된 각종 의안을 처리하는 것으로 의사일정을 수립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칠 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의사 담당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우리 그 구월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조례안 및 기타 안건 처리에 대하여 어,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? 예, 뭐 전반적으로 뭐 보니까 뭐 요번에는 추가 경정 예산안, 뭐 긴급한 산, 긴급한 예산들 위주로 이렇게 편성이 된다고 뭐 간단하게 집행부에서 지난번에 한번 보고를 받은 것 같고, 또 조례안 부분에 대해서 행, 행, 행문복 쪽에 하고 또 산업건설 쪽에 왔는데 뭐 한번 좀 검토를 한번 해보시고, 뭐 더 이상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이 어, 안 계시므로 어, 질의 토론을 종결을 선포합니다. 예, 의사 담당 수고하셨고요. 예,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? 예, 이의가 없으므로 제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칠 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 협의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위원 여러분, 원만한 회의 진행에 협조해 주신 데에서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칠 회 영천시의회 제일 차 정례 폐회 중 제일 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